가래떡을 제가 왜 먹냐면 여자친구가 전에 가래떡을 먹고 시합을 쳤었는데 너무 잘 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항상 대회 아침날 공복이잖아요, 대부분. 그래서 가래떡을 먹고 치니까 잘 쳐진다. 그래서 이제 아 그럼 나도 대회 때 이제 가래떡을 먹고 쳐야겠다, 이렇게 좀 얘기가 나와가지고, 그래서 저도 오늘 처음 먹어요, 사실. 가래떡을 이제 집 앞에 떡집이 하나 있어서 가래떡 이제 두 줄 사가지고 먹는 중인데, 밥 먹는 것보다 좀 가볍게 볼을 좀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먹으려고 해보는 것도 있고, 원래 떡을 좀 좋아하기도 해서 이걸 먹었을 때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한 것 같아요. 어제 늦은 시간까지 볼을 쳤던 관계로 에너지 드링크를 하나 먹어줘야 됩니다. 찾았다, 네. 영상 찍어줄 사람.
그것 때문에 지금 아침 일찍 왔어요.
빨리 만져봐. 개 뛰어 진짜. 오.
지금도 살짝 배고프다 이제. 아씨, 하나라도 쓰러지지. 씨.
부수고 올라갔다 진짜. 여러분들 대회 전에 가래떡 꼭 드세요. 진짜 효과 직방입니다. 앞으로 이제 루틴이 생길 것 같아요. 루틴. 가래떡 먹고 치고. 그래서 두 번째 게임까지는 커트 밖에 있다가 첫 번째 게임에 231점, 두 번째 게임에 203점, 마지막에 이제 커트 밖이라는 소리 딱 듣고 뒤에 다 박아서 258점으로 마무리해서 92개 달고 10등으로 결승 올라갔어요. 그래서 최대한 좀 결승도 잘 쳐서 꼴이라도 따고 싶다. 일단 목표는 이제 예통을 했으니까 연말 결승 20등까지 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